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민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여기가 어디냐? 부천시 고강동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 아파트 현장에 나왔습니다. 이 현장은 제가 딱 왔을 때 집 전체적으로 구조가 괜찮다? 그리고 주부님들이 좋아할 만한 팬트리가 두 군데가 있고요. 그리고 다용도실이 통베란다예요. 통베란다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 안에는 이제 보일러실 겸 실외기실도 있고요. 그리고 이 호수는 테라스가 있는 호수예요. 위에 올라가시면 테라스 없는 것도 있으니까 없는 거는 테라스 배제하시고 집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곳곳에 호수마다 테라스 있는 호수가 더 많으니까 없는 거 찾기가 더 힘들어요. 요 점을 알고 계시면 되고, 고강동 설명드리면 고강동 같은 경우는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부천 중에 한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차량으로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이동하시면 김포공항, 김포공항 가면 뭐가 있죠? 공항과 어, 롯데몰이 있죠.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 가시면은 화곡역이라든지 발산동, 이렇게 서울하고 근접성이 너무나 좋습니다. 칠 분 이내, 십 분 이내 서울을 가실 수 있다. 이 점을 알고 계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화곡동으로 가셔가지고 오 호선을 타나 아니면 이쪽에서 칠 호선을 타나 아주 골고루 배치가 잘 돼 있다는 거, 요 점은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장 바로 옆에는 재래시장이 있어요. 재래시장 이용하시면 되고요. 대형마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서울이라든지 아니면 상동생활권 이용하시면 되니까 뭐 나쁜 위치는 아닙니다. 요 점 알고 계시면 되고, 고강동 같은 경우는 다른 게 하나 걸리는 게 있어요. 요렇게 어, 비행기가 이 옆으로 다닌다. 요 점 알고 계셔야 돼요. 그 대신 집 가격이 저렴하고요. 샤시 같은 걸 굉장히 신경을 썼다. 요 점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서 집 내부 구조 좋으니까 내부 영상 바로 조근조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출발합니다.
내부 설명드릴게요. 전실의 모습이고요. 전실이 상당히 길게 잘 되어 있습니다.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면 복도식으로 쭉 일자로 쪄 뻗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템바보드로 마무리가 잘 되어 있고요.
느낌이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첫 번째 공간은 이제 작은 방, 작은 방, 첫 번째 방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바로 옆에는 첫 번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이에요. 이 공간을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되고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나쁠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는 템파보드로 마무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쁜 시계까지 인테리어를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른편 보시면 wainscoting으로 마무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제 두 번째 공간 어디냐? 아, 세 번째 공간이죠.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넓, 넓게 잘 배치가 되어 있다. 그리고 안쪽에는 무광 샤워기 배치가 잘 되어 있고요. 옆에 보시면 이렇게 파티션이 있는데 여기는 약간 벽돌로 했으면 괜찮을 것 같았어요. 제 느낌은 그렇습니다. 이제 나가서 두 번째 방 설명드릴게요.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 나쁜 사이즈가 아닌 두 번째 방이었고요. 그 방을 지나서 보면 어, 아주 길고 넓은 크기의 통베란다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위에는 전열교환기 본체가 있고요. 이쪽에다가 세탁기를 올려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실외기 보이는 건 실외기실이 안쪽에 있으니까 나중에 장착을 저 실외기실로 해드릴 거고요. 위에 나비엔볼로 일 등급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실외기 나중에 놔줄 거니까 저 실외기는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제 어디로 갈 거냐? 주방 옆 팬트리 공간입니다. 팬트리 공간 이렇게 넓은 크기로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주방을 봐야겠죠. 주방은 그냥 아담한 크기인 것 같아요. 집에 비해서는 꽤 크지 않은 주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여기는 냉장고와 그리고 김치냉장고 자리, 상부장 화이트톤으로 되어 있고요. 하부장은 그레이톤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밥통 자리랑 오븐 자리 잘 나와져 있고요. 상판이죠. 상판 위에는 이렇게 가스 배관이 있으니까 나중에 저 인덕션을 빼고 가스 레인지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는 식탁 자리가 나와져 있습니다. 식탁은 사 인용 식탁, 그리고 바로 위에는 아주 이쁜 등이 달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 설명드렸고요. 그리고 여기는 거실이죠. 거실 사이즈 아주 좋게 잘 나와져 있어요.
아트월 자리도 템바보드로 마무리를 해놔 주셨습니다. 지금 보시면 느낌 나쁘지 않죠? 요런 느낌의 템바보드 사용하셨고요. 그리고 wainscoting으로 마무리가 돼 있어요. 여기 소파 자리 wainscoting으로 돼 있고 위에 보시면 실링팬 어, 장착이 잘 돼 있습니다. 에어컨 잘 달려져 있고요. 매립등으로 아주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이 이렇게 장착이 잘 돼 있습니다. 포세린 타일 마무리가 잘 돼 있고 이 층만 있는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공간 나쁘지 않아요. 사이즈 넓게 잘 나와져 있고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 잘 활용하시면 되고 필요 없으신 분들은 위로 올라가시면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들어가서 마지막 남은 공간이에요. 안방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안방 사이즈 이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창은 두 군데로 나와져 있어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에어컨과 전열교환기 구멍이 보이시죠? 이렇게 장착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켠에는 요즘에 유행인가 봐요. 룸이 있습니다. 방이 있어요. 여긴 드레스룸이에요. 굉장히 넓은 크기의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옆에는 어, 환기창은 안 되는 것 같네요. 픽스창이네요. 픽스창이 이렇게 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 안방 욕실 보시면 어, 사이즈가 넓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고강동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 아파트 현장인데요. 어, 주부님들이 좋아할 만한 팬트리 공간이 많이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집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